여드름 피부는 장벽이 약해서 유수분 조절이 안 되는 상태예요. 그래서 장벽을 더 두껍고 건강하도록 개선하는 게 필요한데, 여드름 없앤다고 알려진 다이알 비누는 강한 항균 성분과 알칼리성 산도를 갖고 있어요. 처음에는 뽀드득한 느낌, 그리고 피지가 싹 없어지는 느낌에 얼굴이 깨끗해지고 여드름이 곧 사라질 것 같지만 실제로도 잠시 없어지기도 해요. 그러나 유수분을 제거해서 피지 분비를 더 촉진시키기 때문에 더 피지가 많이 생기고 더 여드름이 날 수가 있다고 해요. 또 여드름균인 아크네스균이 알칼리성 환경에서 더 잘 번식도 하고요. 건강하지 않은 알칼리성 상태에서는 유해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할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약산성 클렌징을 사용하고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더마 알로페론 성분을 세안 후 매일 사용을 하세요. 피부 장벽이 개선되면 여드름뿐만 아니라 각종 트러블이 잘 안 나더라고요.